초코하나 시즌투 업그레이드 편은 스토리 전개가 아닌 주인공들의 꽁트 위주로 진행되는 편입니다. 초코하나 스토리는 시즌쓰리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.
강아지 똥을 변기에 버리기.
아, 짜증난데. 가람이도 공짜표 얻어오려면 다 얻어와야지. 다섯 장만 얻어와서이 이게 뭐고?
나도 스타코믹 에피소드 삼 편 보고 싶은데 시사회라서 돈 있어도 못 본다니 너무해.
가위바위보 못한 것이 죄지요. 게다가 진 사람들이 정원에 있는 강아지 똥을 변기에 버리고 페인트를 대문에 칠하기로 했지 않습니까?
정원의 강아지 똥이라면 일주일 동안 묵어서 왕파리가 득실대는 그거 말하는 건가? 으아, 그거 상태가 보통이 아니라서 아무나 못 치울 텐데.
휴, 이게, 뭐고?
이게 뭐야?
음, 우리 심심한데 그러지 말고로 강아지 똥 변기에 버리고 페인트 대문에 칠한 사람이 우리 밥값으로 준 돈 삼만 원 다 갖게 하지.
좋아.
전 좋습니다. 가위, 바위, 보!
<laughs> 내가 처음이래.
돈만 실패하면 삼만 원은 내 거다.
제가 세 번째네요.
너희들에게까지 순서 갈 일 없을 거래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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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으아! 도저히 못하겠대.
<laughs> 삼만 원은 내 거다.
으, 도저히 못하겠다.
초코, 아쉽다. 내가 반드시 성공해 보이겠습니다.
발렌티나, 왜 이리 안 오나?
아, 아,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.
우와, 성공한 기야.
<laughs> 예.
우와, 좋겠다.
뭐, 음, 뭘요?
우린
이제 밥 먹을 돈도 없는 건가?
휴. 근데 왜 페인트통은 가져온 거래?
다음에 페인트통을 변기에 버리면 되는 것 아닌가요?
발렌티나, 뭔 짓을 한 기꼬?
아, 초코야, 놀자.
저리 가!